위에서 쏴, 위에서.
위에서 위에서 저 위에서 저 위에서. 집 안에 있는 애도 조심해야 돼요 지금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나 왔던 방향으로 올라가요. 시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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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, 그쪽. 핀 찍은데 보세요. 돌 뒤에, 돌 뒤에. 나 지금 가는 방향. 사 번 가는 방향. 어디로 가면 돼. 가자, 가자. 나이스.
어디 있는 거야?
한 에임 실화야?
다른 애들.
저기 언덕 위에서 샀어요 우리.
에임 실화냐?
여기 파밍하세요, 여기. 아니, 그 뭐.
그냥 한 거라. 내가 나, 나 파밍 나 지금 아무것도 살려 살려.
있는 건 없다. 있는 건 없어, 여기.
에스엠지 됐다.
구상, 구상 필요하신 분.
나 뭐라도 줘라 뭐라도.
구상.
뛰어야 돼요, 우리.
가자, 가자, 가자. 한 개 있다, 나.
자, 예, 저, 예.
우와!
오, 씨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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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뭐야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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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뒤에서.
아, 씨발. 아,
뭐야, 이 새끼 어디 있어?
손, 손, 손! 와,
이 새끼 어디 있어?
작살난다. 뮤턴트. 여기, 여기, 여기.
씨발, 존나 아프네.
와, 장난 없다.
힐템 있으세요 형님?
나한테 다섯 개 있어. 아, 저기 있네, 저기.
아직도 쳐보고 있다 저.
아.
아직도 보고 있다 저거 지금.
어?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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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와와와와와.
옆에도 있다, 옆에도 있다.
와, 다른 데서.
안 돼, 안 돼요, 안 돼요.
아 약간
마을에서 썼다, 마을에서.
와, 저기 있어.
그래, 아빠 다 했다. 내가 하고 있어.
너무 좋네요.
아, 씨발, 진짜.
근데 뭐예요? 해야 돼.
아우.
와우.
아우 Jesus Christ.